왜 학교가 많이 무서워요? 다들 왜 학교 들어오니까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? 좋아하신다는 거는 뭔가 엄청난 게 있다는 건데? 봐봐, 봐봐. 뭔가 지금 걸렸죠? 뭐 피노키오야? <laughs> 뭔가 막 주홍 같은 귀신이 나오는 건 아닌데 긴장은 된다. 어? 수업 중이네? 내가 이런 건 또 잘하지. 선생님 칠판 볼 때 딴짓하기. 자, 제가 예언 하나 할게요. 이거 열쇠 집으려면은 이 책상을 쓰러뜨려야 되는데 쓰러뜨리면 저기 귀신이 나오겠지? 그러면 난 여기에 숨는 거야. 그 다음에 타이밍을 봐서 일로 나가는 거죠. 완벽해. 야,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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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안돼. <laughs> 저거 뭐야? 뭔가 막 주홍 같은 귀신이 나오는 건 아닌데, 주홍 같은 귀신이 나오는 건 아닌데. <laughs> 오씨, 무서운 선생님이구나. 아, 눈이 잘 안 보여요? 오케이. 애들이 약간 기가 죽었어, 학생들이. <laughs> 야, 교육청에 신고해.
야, 제발아. 내가 쇠파이프 드니까 안 덤비네. 내가 쇠파이프를 드니까 저 딴짓하네 저거. 그래도 세상 살 줄 아니까 넘어간다. 이건 또 뭐야? 야, 미쳤다, 씨. <laughs> 씨. 브레이크 댄스. 아, 쟤 또 있어. 아, 가, 가, 가. 아, 저 의자 밑에. 의자 밑에. 의자 밑에. 아, 내가 그냥 걸린 거였구나. 안 걸리게 갈 수가 있네. 이런 바보.
<laughs> 지금 마중 나왔어 또.